안녕하세요. 오늘은 단어에 대해서 배워볼 건데요. 음운 다음에 단어를 배우는 학교들이 굉장히 많아요. 근데 보통 학생들은 음운보다 단어를 많이 어려워하더라고요. 그래서 처음에 단어를 배우면 품사 부분부터 배우게 될 텐데 저희 초등학교, 중학교 때 품사를 배웠을 거예요. 근데 그것보다는 고등학교 때 조금 더 자세하게 배우기 때문에 어, 이번 시간에는 예비 고일 과정이라기보다 어, 고일, 이, 삼도 같이 다 들을 수 있는 그런 품사의 강의를 만들려고 해요. 아마 내용이 조금 길어져서 한 편에 끝날 것 같진 않고요. 한 세 편 정도로 나눠질 것 같은데 그 중에서도 용언 부분이 가장 어, 설명할 것도 많고 공부해야 될 것도 많은 부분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용언 부분은 조금 더 집중해서 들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오늘은 일단 처음에 품사는 어떻게 나뉘는지, 어떠한 형식으로 나뉘는지, 그리고 우리가 알고 있는 구품사는 뭐에 따라 나누는 건지 한번 배워볼 계획입니다. 쓰려고 했는데 칠판이 되게 생각보다 작아요. 작아가지고 많이 쓸 수 없을 것 같아서 어, 예시를 들 때만 칠판을 활용하도록 하고 이번에는 이미지로 판서를 대체하려고 합니다. 보시면은 품사, 우리가 알고 있는 품사로 들어가기 전에 단어의 분류에 따라서 한번 봐볼 거예요. 기본적으로 단어는 처음에 큰 의미로 형태에 따라서 나누게 되는데요. 이 형태에 따라서 나누는 게 무슨 말인가 하면 형태가 변하느냐 변하지 않느냐, 그걸로 가장 크게 두 가지로 구분을 합니다. 형태가 변하는 거는 가변어라고 하고요. 변하지 않는 거는 불변어겠죠? 네, 맞아요. 문법을 하면서 한자어들이 많이 나오는데 어, 이해가 되지 않는다면은 한자의 뜻풀이도 찾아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변하는 거는, 형태가 변하는 거는 가변어라고 부르고 변하지 않는 거는 불변어라고 부른다. 자, 우리 생각해보면은 단어가 형태가 변하는 거는 몇 가지 없어요. 사과라는 단어가 형태가 변하나요? 변하지 않죠. 하지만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동사 형용사라고 말하는 것들은 형태가 자꾸 변합니다. 그래서 가변어에는 일단 크게 용언이 있을 수 있겠고요. 이 용언, 체언 이거는 기능에 따라서 나눈 것입니다. 문장에서 이 단어는 어떤 기능을 하는가 찾아보니까 체언, 몸체, 몸이 되는 역할을 하는 친구들도 있고, 용언, 활용한, 활용할 때 용, 용언, 바뀌는 친구들도 있고, 관계를 맺어주는 친구들도 있고, 수식을 해주는 친구들도 있고, 그리고 혼자 쓰이는 친구도 있다. 이렇게 해서 우리 체언, 용언, 관계언, 수식언, 독립언 이렇게 기능에 따라서는 언자로 끝나는 친구들로 나눌 수 있겠습니다. 어, 이게 문장 성분으로 들어가서는 언으로 끝나는 거, 어로 끝나는 거 어, 많이 헷갈려 해요. 문장 성분은 우리 주어, 서술어 생각해보면 어자로 끝나죠? 근데 이 단어 기능에 따라 나눈 것들은 다 언으로 끝납니다. 이 점 헷갈리지 마시고 우리 뒤에 봐, 뒤에 배우다 보면은 관형절도 나오고 관형어도 나오고 여기서는 관형사도 나와요. 그래서 이름이 다 비슷비슷한 친구들이 있어서 정확하게 개념을 짚지 않고 넘어가면은 나중에 관형의 늪, 부사의 늪에 빠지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초를 탄탄하게 짚고 넘어가셨으면 좋겠고요. 지금까지는 어, 형태가 변하는 가변어, 형태가 변하지 않는 불변어, 어, 형태에 따라서 나눴고 조금 더 세부적으로 들어가면은 기능에 따라 나눈다고 했습니다. 자, 일단 형태가 변하는 가변어에는 활용, 활용한다고 해서 용언이 들어가 있고요. 불변어에서는 체언, 수식언, 관계언, 독립언 이렇게 네 개로 나눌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용언부터 봐볼게요. 용언은 우리가 익히 알고 있는 품사에는 동사, 형용사 이 친구들이 있겠고요. 체언에는 명대수라고 저는 외웠습니다. 명사, 대명사, 수사. 우리가 알고 있는, 우리가 유치원 때까지 알고 있었던 단어, 어, 단어는 우리는 명사, 대명사, 수사 이것만 단어로 알고 있었을 텐데요. 그 대중적인 단어들이 우리 체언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수식언, 말 그대로 수식해주는 거예요. 수식해주는 애들은 관형사, 부사가 있겠고요. 관형사는 체언을 수식하고 부사는 용언을 주로 수식합니다. 이건 이따가 나중에 수식언 파트 때 더 자세하게 배울게요. 그리고 관계를 맺어주는 관계언, 우리 조사, 조사가 있겠죠? 그리고 독립언에는 감탄사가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큰 틀로 나눠봤어요. 우리가 어, 이따가 용언이나 뭐 명사 이렇게 세분화로 들어갈 건데 세부적으로 들어가도 이 전체적인 큰 틀은 꼭 잊지 마시고 했으면 하는 바람에 처음에 이걸 소개를 했어요. 그래서 우리가 용언을 배우면은 항상 잊지 말아야 될 게 가변어 중에 용언, 용언에는 또 동사, 형용사가 있다. 이 큰 틀은 잊지 마시기 바라겠습니다. 첫 번째, 우리는 체언부터 배워볼 거예요. 체언은 아까 뭐라고 했죠? 불변어입니다. 그래서 우리 체언부터 먼저 배워보도록 하죠. 자, 우리 체언은 이렇게 나눌 수 있겠습니다. 명사, 대명사, 수사로 나눌 수 있겠는데요. 명사는 또 안에서 나눌 수 있어요. 우리가 익히 알고 있는 보통명사랑 고유명사로 나눌 수 있습니다. 보통명사는 말 그대로 우리가 편, 편하게 널리 쓰이는 명사들이에요. 사과, 하늘, 먹다, 어, 스탠드, 카메라 등등이 있겠고요. 그리고 고유명사가 있는데요. 고유명사는 특정한 이름, 지명 이런 걸 얘기하는 겁니다. 자, 여러분, 산은 보통명사죠?
산은 보통 명사입니다. 근데 한라산, 설악산, 내장산 같은 특정한 산을 지칭하는 말들은 다 고유명사입니다. 이거는 세상에 단 하나밖에 없어요. 고유명사는 우리가 두루 쓰이는 개체들을 특정한 개체랑 구별하기 위해서 쓰는 건데요. 사람 전체, 보, 전체를 나타내는 거니까 보통명사겠죠? 어, 근데 특정한 한 이름, 이순신, 아인슈타인 같은 거는 세상에 한 명밖에 없죠. 동명이인이 있을 수 있다고 해도 우리가 생각하고 우리가 지금 바로 떠오르는 그 이순신은 한 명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세상에 단 하나밖에 없는 존재이기 때문에 어, 고유명사는 복수로 쓸 수가 없어요. 어, 근데 예를 들어서 가장 많이 쓰는 게 여기 미래의 이순신들이 앉아있네 라고 얘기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맞나요? 과학 시간에 가면은 미래의 아인슈타인들입니다. 뭐 이런 식으로도 하기도 하는데 어, 아인슈타인, 이순신이라는 고유명사에 들이라는 복수명사가 붙었죠. 복수명사 붙으면 안 된다고 했는데 붙었습니다. 그러면 이거는 고유명사가 아니라 보통명사로 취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또 자립 여부에 따라서 나뉠 수 있는데요. 자립명사랑 의존명사가 있습니다. 이것은 자립명사는 홀로 쓸 수 있는 거고요. 의존명사는 말 그대로 의존해야만 쓸 수 있는 것들입니다. 의존명사는 의존명사 앞에 반드시 꾸며주는 말, 즉 관형어 기능을 하는 아이들이 있어야 되는데요. 예를 들어 뭐뭐 하는 바가 있다, 뭐뭐 해줄 수 있겠니? 이런 것들이 다 의존명사입니다. 단위성 의존명사도 있는데요. 병, 그루, 켤레 등이 있습니다. 이 앞에는 뭐 꼭 반드시 뭐가 붙어야 되죠? 네, 수관형사가 붙어야 됩니다. 다섯 그루, 다섯 켤레 이런 식으로 꼭 앞에 관형어 기능을 하는 친구들이 붙어줘야 합니다. 그래서 의존명사는 혼자 쓸 수 없는 거라고 알아두시면 되겠고요. 이 의존명사 같은 경우에는 관형사나 다른 품사에 통용이 되는 아이들이랑 많이 헷갈려하는 파트예요. 그래서 이 부분은 다시 한번 영상을 찍던가 아니면은 품사, 타, 품사 파트가 다 끝나고 같이 문제풀이를 할 시간이 있으면은 그때 품사의 통용에 대해서도 더 자세하게 한번 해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명사에는 고유명사와 보통명사, 그리고 자립명사와 의존명사가 있다는 거를 우리 알 수 있었고요. 어, 그리고 네, 대명사는 지시대명사랑 인칭대명사로 나눌 수 있겠죠. 지시는 말 그대로 어떤 거를 지칭하는 거예요. 저기, 여기, 그것, 어, 그것 좀 줘, 이것 좀 줘, 저것 좀 줘 라고 하는 거, 사물을 나타내는 거, 그리고 처소, 장소를 나타내는 것도 있습니다. 여기서 만나면 돼? 저기로 와. 뭐 이런 것들, 장소를 나타내는 것들도 있고요. 어, 대명사는 말 그대로 대신할 대입니다. 명, 어떤 명사를 대신해서 말해주는 것들 보고 대명사라고 해요. 그러면은 대신해서 말해주기 때문에 인칭 대명사도 어떤 사람을 대신해서 말해주는 거겠죠? 우리 배웠을 겁니다. 초등학교 때부터. 네.
일 인칭, 이 인칭, 삼 인칭이 있, 있는데요. 일 인칭은 정말 나를 말하는 겁니다. 어, 내가 저기로 가면 돼? 나 때는, 나 때는 말이야. 이런 거. 이런 나를 포함한 모든 것들이에요. 어, 나 때는 말이야. 우리, 뭐 예전에는 소인이, 저희, 우리를 낮춰, 우리를 조금 더 공손하게 표현하는 저희 같은 표현 다 일 인칭에 해당되겠고요. 이 인칭은 듣고 있는 상대를 얘기하는 겁니다. 너, 자네, 어, 당신, 그리고 뭐 여러분 이런 것도 듣고 있는 사람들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거니까 듣고 있는 사람에 대해서 얘기하는 거는 이 인칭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어, 말하는 나도 아니고 듣고 있는 너도 아니고 아무것도 아닌 경우는 삼 인칭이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이분이 그러셨대, 저분이 그러셨대, 이, 그이, 뭐 저희, 뭐 이런 말들이 있겠죠. 네, 일 인칭, 이 인칭, 삼 인칭은 우리 하도 많이 들었고, 어, 영어에서도 많이 쓰이기 때문에 많이 알 거예요. 근데 여기다 플러스로 더 배우려고 합니다. 음. 미지칭, 부정칭, 재귀칭이 있겠는데요. 어, 미지칭 들어보셨는지 모르겠어요. 어, 미지칭은 그런 거예요. 내가 어떤 사람을 특정해서 얘기하고 싶은데 그걸 몰라. 어, 그걸 모르는 거예요. 특정해서 얘기하고 싶은데 누군지 모르는, 예를 들어 제일 대표적인 거는 똑똑똑 하면 누구세요? 라고 하죠. 네. 그 누구, 문 밖에 있는 딱 그 사람이 궁금한 거죠. 저는. 문 밖에 있는 그 사람이 궁금한 겁니다. 그래서 대표적으로 누가, 누구가 있겠고요. 어, 미지칭이 이해하기 쉬우려면은 부정칭을 이해하는 것도 좋은데요. 부정칭은 음, 미지칭이랑 다르게 어느 특정 한 사람을 제가 지목하려는 의도는 없는 겁니다. 어, 아무나 나와봐, 아무나 와주세요, 아무나 도와주세요 라는 거. 어, 그거는 누구든 상관없는 거죠. 누구든 상관없고 특정한 내가 지목하는 그런 의도가 없습니다. 근데 누구세요 같은 경우는 제가 밖에 있는 그 어떠한 사람을 너무 궁금해서 지목하게 되는 거죠. 그런 경우는 미지칭이라고 하고 반대의 경우는 부정칭이라고 합니다. 미지칭은 특정한 사람, 내가 어, 궁금하는 그 사람이 지목하는 거고, 부정칭은 그렇지 않고 불특정 다수를 얘기하는 것을 부정칭이라고 합니다. 그렇다면 재귀칭은 뭐냐? 재귀칭, 다시 한번 지목을 한다는 뜻인데요. 어, 우리나라 문장은 글을 쓸 때 똑같은 단어나 똑같은 문장을, 똑같은 조사를, 빌풀이한 조사를 쓰지 않는 게 글을 잘 쓰는 거라고 합니다. 어, 그래서 한 문장에 똑같은 단어가 나오면 재미가 없게 되는 거예요. 어, 예를 들어서 할머니가 당신이 손수 말린 곶감을 보내셨어요 라는 거는 이 인칭의 당신이 아니, 할머니가 당신이 손수 말린 곶감을 보내셨습니다.
라는 문장, 우리 일반적으로 많이 쓰이지도 않을 수 있는데, 않아서 어려울 수도 있는데요. 어, 생각해보세요. 음, 할머니가 이인칭? 너가 손수 말린 곶감을 보냈어. 이 말 뜻은 아니겠죠? 이렇게 생각해보면은 이인칭 당신은 아니라는 거예요. 그렇다면은 이거는 재귀칭 당신입니다. 할머니가 할머니 직접 말린 곶감을 우리에게 보내셨어요 라는 뜻이에요. 음, 할머니라는 거를 다시 지칭하게 되는 거죠. 맞나요? 당신은 할머니를 뜻하는 겁니다. 이것 보고 재귀칭이라고 해요. 좀 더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많이 쓰는 재귀칭을 예를 들어볼게요. 어, 우리 아이들이 어려서 아직 저희들밖에 몰라요. 자, 이거는 일 인칭인 저희인가요? 아니겠죠? 네, 앞에 말하는 우리 아이들을 다시 한번 지목하는 대명사입니다. 이것 보고 재귀칭 대명사라고 한다까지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수사로 넘어가 보려고 하는데요. 수사는 말 그대로 숫자를 나타내는 거예요. 우리 대표적으로 양수사, 서수사가 있겠죠. 자, 양은 진짜 양 수량을 나타내는 하나, 둘, 셋, 넷을 말하는 거고, 서수사는 순서를 얘기하는 겁니다. 첫째, 둘째, 셋째, 넷째. 자, 여기서 주의해야 될 게 우리 이거 다음에 이제 수식언에 대해서 배울 건데, 음, 그거랑 헷갈리지 않기 위해서 체언에다가 별표하고 써야 되는 게 있습니다. 바로 체언은 조사가 붙습니다. 자, 대표적인 특징이고 이걸 알아두면 문제 풀 때 너무나 도움이 되는 개념이에요. 그래서 보통 우리 체언은 명사, 대명사, 수사가 있고 명사의 특징, 대명사의 특징, 수사의 특징 이렇게만 알아두는데 전체적인 큰 틀을 보자고요. 전체적인 큰 틀을 보고 체언에 뭐가 중요한지를 알아보는 겁니다. 체언은 제일 중요한 특징, 조사랑 결합해서 주어나 목적어나 보어의 역할을 합니다. 특징을 잊지 않고 잘 끌고 탄탄하게 가져가시면은 나중에 문장 성분을 배울 때도 앞으로 문법을 계속할 때도 정말 도움이 많이 되는 개념이에요. 간혹가다 우리 이거 명사, 대명사, 수사, 우리 재귀칭, 부정칭, 미칭 다 아는데 문제가 틀리는 경우 있습니다. 그런 경우는 바로 이 체언의 특징을 몰랐기 때문에 틀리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체언은 꼭 조사가 붙는다는 특징이 있다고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이 얘기를 왜 갑자기 수사하는데 하느냐라고 의아해 하실 텐데 우리가 이따가 수관형사를 배울 때 다시 수사를 다시 할 거예요. 그 이유는 수관형사랑 수사랑 너무 많이 헷갈려 하기 때문이죠. 다섯 사람이 축구를 한다. 사람 다섯이 축구를 한다.
자, 수관형사랑 수사 여기에 있습니다. 이게 뭐가 수관형사고 뭐가 수사인지는 이따가 관계언 하면서 우리 그 해답을 풀어나가도록 해요. 이렇게 해서 체언 알아봤고요. 체언과 이제 비슷한 연결 지어서 바로 수식언 해보겠습니다. 아, 네. 여기에 이제 빛, 빛이 비쳐가지고 잘 안 보여서 수식언에 대해서 배워볼 거고요. 수식은 말 그대로 수식, 문장에서 수식해주는 아이들입니다. 어, 나는 달렸다 라고 말하는 것보다 나는 빨리 달렸다 이런 말들도 우리 많이 쓰죠. 어, 지금도 많이 쓰죠. 많이 이런 것들 다 문장을 수식해주는 아이들입니다. 그래서 이 수식해주는 아이들은 관형사랑 부사로 구분할 수 있는데요. 저는 어렸을 때 학교 다녔을 때 관체부용이라고 많이 배웠어요. 관체부용. 관형사는 체언을 꾸며주고 부사는 주로 용언을 꾸며줍니다. 자, 여기 주로 용언을 꾸며준다는 게 중요해요. 부사는 꼭 용언만 꾸며주는 건 아니에요. 보통 용, 보통 용언을 꾸며주지만 문장 전체를 꾸며줄 때도 있고 부사를 꾸며줄 때도 있고 관형사를 꾸며줄 때도 있고 여러 가지 역할을 하는 겁니다. 네. 자, 관형사 중요한 거 있어요. 관형사는 조사가 결합하지 않습니다. 네. 조사가 절대 결합하지 않아요. 그래서 이거 꼭 알아두셔야 돼요. 근데 수식어는 조사가 결합하지 않는다라고 외우면은 이런 불상사가 생깁니다. 자, 부사는 어, 대체적으로 조사가 졸업, 결합을 안 하지만 어, 우리 다음에 이제 관계언, 조사를 배울 텐데 어, 보조사라는 게 있어요. 근데 부사는 보조사랑 결합을 또 하거든요. 어, 다른 조사랑은 결합 안 하지만 보조사랑은 결합을 해요. 정말 너 빨리 도 왔다. 보조사에는 도도 있는데요. 도, 어, 빨리 라는 부사에 도라는 어, 보조사가 결합을 됐죠. 그래서 우리 수식어는 조사가 결합 안 된다 라고 외우지 말고 관형사는 결합이 안 된다. 하지만 부사도 안 되지만 보조사는 예외적으로 가능하다 라고 알아두시면 더 개념이 탄탄하게 잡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럼 관형사부터 해볼게요. 관형사는 성상, 지시, 수 이렇게 나눌 수 있는데요. 성상은 우리가 알고 있는 보통의 관형사입니다. 그냥 옷이 아니라 새 옷, 헌 옷. 네, 새랑 헌은 어, 대표적인 관형사라고 알아두시면 편할 것 같아요. 공부를 할 때. 지시 관형사는 이 책, 저 책. 자, 대명사랑 헷갈리는데요. 이제 이, 저. 어, 대명사도 나오, 나오는 거 아니에요? 자, 여기서 조심하셔야 됩니다. 자, 그는 멋있다 랑 그 책, 뭐가 다르신가요? 맞아요. 이때 조사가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체언의 대표적인 특징 뭐라고 했죠? 조사랑 결합한다고 했어요. 관형사는 뭐라고 했죠? 조사랑 결합하지 않는다고 했어요. 뒤에 조사를 보면 알 수 있겠네요. 이렇게 쉽게 구분하는 방법도 있고요. 더욱더 근본적으로 우리 수식언과 체언으로 들어가서 보자면은 이 기능을 보는 겁니다. 네, 이는 그는 멋있다. 네, 그라는 거는 어떠한 남자를 대신해서 가리키는 거죠. 그래서 이거는 대명사라고 알 수 있고, 이 책, 자 보십시오. 이, 이는 어떤 거를 지금 수식하고 있죠? 책이라는 명사를 수식하고 있습니다. 맞나요? 우리 뭐라 외웠죠? 관체부용이라고 외웠죠? 그래서 관형사는 체언을 수식한다고 배웠어요. 자, 책 뭡니다? 책 명사입니다. 명사 더 큰 분류로 체언입니다. 체언을 수식하고 있네, 관체부용이네, 관형사네, 이렇게 구분하셔도 됩니다. 그래서 더 근본적으로 구분하는 방법과 우리 조사, 조사의 유무로 구분하는 방법 두 가지가 있는데 이 두 가지 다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또 세 번째 수관형사가 있다고 했어요. 우리 아까 했던 거 뭐 문제 냈죠? 다섯 사람이 축구하고 있다. 사람 다섯이 축구하고 있다. 이 똑같은 다섯, 다섯. 이 다섯은 수사도 있고 수관형사도 있어요. 자, 알아보는 방법 이제 보이시나요? 네. 다섯 사람 이는 보십시오. 다섯은 사람을 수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뒤에 조사가 붙지 않았어요. 사람은 명사입니다. 이 명사는 체언이에요. 우리 관체부용이라고 외웠어요. 그러면 첫 번째는 관형사겠네요. 두 번째 봐볼까요? 사람 다섯이, 다섯이, 이, 이가 붙었네요. 이라는 조사가 결합됐어요. 이러면은 우리 수사라는 거를 알 수 있습니다. 자, 수관형사랑 수사, 우리 틀리지 않을 수 있겠죠? 네, 구분하는 방법 명확하게 알아두시고 우리 부사로 넘어가요. 부사는 매우, 꽤 이런 식으로 성상, 우리 성상 관형사 했던 것처럼 성질을 나타내는 부사들이 있어요. 그리고 지시를 나타내는 것도 있고 부정을 나타내는 것도 있는데요. 우리 이렇게 자세하게 배우지 말고 크게 성분 부사로 배우시죠. 지시에는 이리, 그리, 저리 뭐 이런 것들이 있고요. 부정에는 안, 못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자, 이거 너무 어렵게 생각하실 필요 없어요. 우리 관체부용 하나면은 수식언 끝납니다. 관체부용으로 다 정립을 해, 다 대입을 해보는 거예요. 그는 출장을 자주 다닌다. 자, 여기서 자주가 문장을 꾸며주는 역할인데요. 빼보면 돼요. 자, 자주 뺀다고 그는 출장을 다닌다. 말이 안 되는 거 아니죠? 말이 됩니다. 근데 자주라는 게 문장을 꾸며주고 있어요. 자, 뭘 꾸며주고 있나요? 다닌다, 다니다 라는 용언을 꾸며주고 있습니다. 용언을 꾸며주면 관체부용이니까 우리 부사라는 걸 알 수 있어요. 이런 식으로 무엇을 꾸며주는지 찾아보면은 보입니다. 그리고 부사는 특이하게 문장부사라는 것도 있는데요. 어, 양태부사랑 접속부사가 있습니다. 양태는 어, 나의 감정 같은 거를 알려주는 거예요. 근데 이건 문장 전체를 꾸며주는 거거든요. 설마 그가 올까? 라는 거는 생각해보면 그가, 그를 꾸며주는 것도 아니고 올까를 꾸며주는 것도 아니에요. 전체를 꾸며주는 겁니다. 올까를 꾸며준다고 해도 말이 안 돼요. 그가 온다는 게 설마 라는 게 있죠. 약간의 기대와 그런 내 마음. 과연 그가 올까? 라는 것도 문장 전체를 꾸며주는 겁니다. 이거 보고 양태부사라고 해요. 그래서 부사는 용언만 꾸며주는 게 아니라 문장 전체를 꾸며주기도 한다는 거 양태부사로 알 수 있고요. 어, 접속부사는 그러나 이런 것들입니다. 그러나 그는 오지 않았다. 는 그는 오지 않았다. 문장 전체를 꾸며주죠. 이것도 접속부사라고 해서 문장 전체를 꾸며주는 부사입니다. 자, 관형사를 꾸며주는 경우도 있어요. 새 책. 자, 새라는 관형사가 있네요. 책이라는 명사를 꾸며줬으니까요. 매우 새 책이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이 매우는 잘 보세요. 뭘 꾸며주죠? 새, 새라는 걸 꾸며줍니다. 그냥 새 책이 아니라 어, 매우, 어, 완전 새 책을 말하는 거죠. 이건 또 관형사를 꾸며주는 부사가 되겠네요. 그래서 부사는 체언을 뺀 나머지를 꾸며준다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주로 용언을 꾸며줘서 우리는 관체부용이라고 외웠고요. 이렇게 해서 우리 수식언 정립됐나요? 부사는 앞으로도 계속 나올 겁니다. 문법을 공부하다 보면은 이 부사어, 부사 뭐 이런 것들이 날 괴롭혀요. 근데 그렇게 괴롭히는 이유는 부사는 종류가 너무 많기 때문이에요. 이 부사는 종류가 엄청 많지만 우리 관체부용 하나면은 다 구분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체언을 뺀 나머지를 꾸며주는 수식하는 아이는 부사라고 보시면 되겠어요.